안녕하세요. 빌라의꿈TV 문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포천시 소흘읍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왔습니다. 여기 현장은 3개동 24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이고 3룸, 4룸 두 가지 타입이 있는 신축 현장이 되겠습니다. 현장은 현재 실입주금 무입주로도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현장이고 분양가는 2억대 후반으로 이루어진 현장이 되겠습니다. 단지 주변 인프라를 살펴보시면은 세종 포천고속도로 소흘IC 진입이 굉장히 용이한 현장이고 단지에서 조금만 도보로 이용하시면은 버스 정류장을 통해서 양주, 의정부, 그리고 광역버스를 통해서 잠실, 강남 등 다양한 편리한 교통수단을 가지고 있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또한 도보로 이용할 시 홈플러스 그리고 송우리 중심상권과도 멀지 않기 때문에 다양한 생활 인프라도 누릴 수가 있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지금부터 내부를 함께 보러 가시죠. 거실 사이즈가 4.8m, 4.1m가 될 정도로 넓은 크기를 가지고 있는 거실이 되겠습니다. 거실에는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실 예정이고 정면에 넓은 통창과 벽면 창이기 때문에 채광이 정말 잘 들어오는 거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실 앞쪽에는 도로를 끼고 있기 때문에 막힘없는 뷰도 자랑하고 있고 거실 길이 자체가 4.1m가 되는 만큼 소파 자리라 그리고 폭이 4.8m가 되는 만큼 TV를 놓으시는 공간 자체의 폭이 넓기 때문에 따로 이렇게 소파를 놓으시고 짐을 놓으시더라도 중간에 공간이 많기 때문에 거실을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겠고 거실 바닥도 깔끔하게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한쪽 벽면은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시공을 해 놓았고 한쪽 벽면은 창이 있는 거실이 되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고 이어서 주방을 살펴보겠습니다. 기역자 모양을 가지고 있는 오늘의 현장의 주방이 되겠습니다. 주방에서 가장 중요한 주방 환기창이 하나, 두 개 이렇게 양옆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 현장의 주방에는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상부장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 않고 하부장에 수납 공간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식탁 같은 경우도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넓은 길이로 8명의 식구가 식사를 동시에 할 수 있을 정도로 넓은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그리고 냉장고는 일반 냉장고 2대, 비스포크는 3대까지 들어갈 정도의 넓은 냉장고 자리를 가지고 있고 냉장고 상단에도 수납을 안쪽 깊숙이 할 수 있게끔 수납 공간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자체에 이렇게 중간에 공간이 많기 때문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주방이 되시겠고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이 바로 이어져 있습니다. 다용도실 공간 자체도 워낙 넓기 때문에 워시타워를 설치하고 한쪽에 수납장을 설치하시더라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넓은 다용도실이고 다용도실에도 별도로 깔끔하게 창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가 3.9m, 3.3m가 될 정도로 넓은 크기를 가지고 있는 안방이 되겠습니다. 안방에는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실 예정이고 창이 양옆으로 나 있기 때문에 채광이 정말 잘 들어오는 안방이 되겠습니다. 안방 안쪽에는 드레스룸 공간이 넓진 않지만 조그맣게 마련이 되어 있고 이 공간에도 시스템 장을 설치하시면 충분히 많은 수납을 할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화장실 자체가 워낙 사이즈가 넓기 때문에 일반 메인 화장실 정도 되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안방에 따로 편리하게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기랑 그리고 정면에는 수납을 할 수 있게끔 거울 수납장과 아래쪽에 젠다이 선반 코너 수납장이 있는 넓은 사이즈의 안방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포룸 구조로 되어 있는 만큼 앞방 외에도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방이 세 개가 더 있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각 방에는 모두 아쉽게도 시스템 에어컨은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진 않지만 각 방 사이즈가 거의 비슷할 정도로 사이즈가 넓은 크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을 살펴보시면은 두 번째 방은 이렇게 책상 느낌으로 깔끔하게 시공을 해 놓았고, 세 번째 방은 침대 느낌으로 아이들 방의 느낌을 갈 수 있게끔 DP가 되어 있음으로써 세 번째 방의 사이즈도 함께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번째 방 같은 경우도 동일하게 침대로 DP를 해 놓았고, 공간을 보시는 것 같아 보더라도 사이즈 자체가 작지 않는 크기인 걸 다시 한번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방 모두 사이즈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자녀가 많으신 고객님들은 자녀들끼리 싸우는 염려가 없는 방들을 가지고 있는 오늘의 방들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화장실을 살펴보시면은 메인 화장실에는 앞쪽에 깔끔하게 샤워 가림막이 시공이 되어 있고 샤워기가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수납을 넉넉할 수 있게끔 거울 수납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젠다이 선반 코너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메인 화장실보다 폭 자체가 조금 더 넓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샤워라든지 다른 부분을 하실 때도 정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메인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현관 전실 살펴보시면은 일반적인 신축 현장과 다르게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는 전실이 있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끝에서 끝까지 길이가 약 4.8m가 될 정도로 넓은 공간이 확보되어 있고 그런 공간만큼이나 수납 공간도 정말 많이 되어 있습니다. 키 큰 수납장으로 총 6칸이 되어 있고 이 수납장도 일반적인 신축 빌라에 있는 키 큰 수납장보다 사이즈가 더 넓은 크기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공간 자체가 넓은 만큼 자전거, 유모차 등 다양한 수납 공간을 깔끔하게 시공할 수 있을 정도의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는 현관 전실이 되시겠고, 또 현관 전실에도 안쪽에 들어가기에 앞서 3열 중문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현장의 내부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현장을 간략히 소개해드리면은 3개동 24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이고 영상 속 구조인 포룸 구조와 스림 구조 두 가지 타입이 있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분양가는 2억대 후반이고 실입주금은 무입주로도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현장이 되겠습니다. 화이트톤 인테리어와 넓은 평수를 찾으신 고객님들한테는 꼭 한번 현장을 추천해드리는 현장이고 오늘의 현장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 다음에도 더 좋은 현장을 찾아뵙는 빌라의꿈TV 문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